아, 늦지막히 일어났는데요. 지금 아침 아홉 시 조금 안 됐고 차 렌트해서 시즈오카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아이고, 이번에는 꽤나 큰 녀석으로 빌려서 갈 예정입니다. 전에는 야리스라고 작은 차 썼는데 이번에는 인원이 많다 보니까 카시트도 빌려줍니다. 도요타 렌트카는. 일본 고속도로에 휴게소를 한번 와봤는데요. 쉬어야 가니까 화장실도 들렀다가 가보겠습니다. 카레, 우동 무난하게 있네요. 한국이랑 비슷하게 잘 돼 있네요. 핫도그의 표정이.
왜? 안, 운전, 운전 안 한 사람은 몰라.
무슨 맛이에요?
먹어봐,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커피 맛인데?
일본 먹어, 크게 먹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다. 시즈오카는 역시 후지노미야 이온몰 와서 이제 또 장보고 캠핑 가야죠.
일단 고기 뭐 먹어? 고기 먹어.
저거 사면 저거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이건 살 건데, 응. 이건 살 건데, 이거하고 차라리 이런 이거 이게 낫잖아.
내 텐트만 피칭을 해줘.
그리고 이, 이, 이런 같은 청주 계열도 있고 막걸리 같은 특주 계열은 이런 거.
아, 일본 막걸리.
예. 네, 요것도 시즈오카 술이고요. 그 위에도 시즈오카 술이고요. 아, 요, 요, 여기 전체적으로 다 시즈오카. 요거는 일본주는 아니고요. 지역의 이제 특산물을 살려가지고 술을 만든 거. 그러니까 일, 그 노멀한 거. 그다음에 요거는 살짝 매운맛이고요.
얘는 진짜 매운맛.
아니요, 야야카라쿠츠라 쓰는데 요거는 이제 살짝 매운맛. 그다음에 요거는 그냥 매운맛. 이거는 단맛. 그러니까 아마 이제 직관적으로 맛봤을 때는 단맛이 들어간 걸 사시는 게 맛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기념비적인 술이기는 하네요. 후지산이라고 써 있으니까.
어, 후지산.
그쵸, 이거 후지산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시즈오카 건가 봐.
일본 되게 지역적인 게 되게 잘 돼 있다. 이것도 후지산 스파클링
음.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살짝 좌회전입니다.
손, 손 삐져 나온 거 봐.
아, 드디어 후모톳바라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잘 보이고, 이야, 텐트를 어디에 칠지 빨리 정해서 치고 술 마시고 놀아야겠습니다.
밤이 너무 좋아.
형님, 자리 어디다가 치실 거예요?
저 타프 앞쪽으로 칠, 칠까?
타프 앞쪽으로?
어. 근데 탑, 탑 이게 도로야. 저 앞에가. 근데 사진 찍으면은 좀 어. 완전 잔디밭처럼 나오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음, 플랜포티사의 코트 텐트 가져왔고요. 요거 바닥에 두고 사용하고, 침낭은 랩에 이백짜리 갖고 왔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삼계절 쓰고 있어가지고 애용하고 있는 침낭입니다.
진짜.
그래서 박스 절로 다 갖다 놓은 거야. 그거 쓰레기야, 쓰레기. 반갑습니다.
오, 짠!
야, 이거 훅 가겠다.
아, 너무 좋다.
아, 세 시간 운전 쉽지 않은데. 세 시간 정도 평소에.
음.
등산이 취미여가지고.
아, 등산이 취미셔가지고? 와.
정상 가는데 하루로 못 가죠?
하루에는 갈 수는 있는데 추천은 안 해요. 공식적으로 하지 말라 그래요. 위험하다고.
밤에도 막 가던데, 일본. 사라다 좋아하시네. 큰 거 살 거야.
이게 부드러운 사케래요, 맛이.
아, 진짜?
짠 할까요? 짠!
짠!
음. 어, 겁나 달어.
오, 맛있다, 맛있어.
오, 내가 먹어본 사케 중에 제일
맛있다.
달아요.
맛있다.
네.
개, 야, 이거 개모 내가 갖고 왔네.
아, 그거 말고 이거 와규.
여기, 여기 좋다.
오시노 핫가이.
오시노 핫가이?
거기, 거기가 제일 유명한 데라고요?
여기가 제법 유명해요.
오뎅.
형, 국물 개맛있어.
약간 추울 때 먹으면.
아니, 이렇게 보니까 뭐 캠핑이 먹을 거 위주로 돌아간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그것도 별미입니다.
치쿠와.
나고야 특서, 그 나고야 이제 특징적인 요리 중에 하나랄까?
오뎅에 된장은 생각도 못했다.
된장, 된장.
진짜 맛있어요. 그거.
음.
음, 뭐야? 미친놈이네, 명수.
마무리는 컵라면.
오백 그램이야. 아, 육백 밀리리터야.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정리는 싹 다 정리했고 이제 준비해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공팔 캠핑장 가서 또 일 박 더 할 예정입니다. 주차장도 넓고 뭐 다이소에 마트에 햄버거집에 라멘집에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스탠다드 포인트 캠핑용품점입니다. 뭐 아웃도어 전반적인 거 팔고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거다. 야, 이거 있으면 끝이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 일차도 고기부터 해가지고 주전부리도 엄청 많이 사고, 사케랑 김치도 더 사고, 아래쪽도 사케랑 하이볼, 소주 뭐 이렇게 샀습니다. 오공팔 캠핑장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일단 체크인하고 빨리 텐트 쳐야겠습니다. 비 더 오기 전에. 아쉽게도.
괜찮은 옆에.
오공팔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겁나 오네. 후지산이 지금 안 보이고요. 내일은 보이길 기대해봅니다. 야, 진짜 비 진짜 많이 온다.
오, 씨앗이 미쳤는데?
얼음 빡했어요 완전.
근데
아니, 씨, 존나
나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종갓집 김치.
후지산 고구마 소추.
알고 사신 거예요, 뭐?
어, 당연하지.
정보 알고? 와, 어디서 정보를 듣고?
<laughs> 아, 먹어보지. <laughs>
<laughs>
비 오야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래, 여기서 아니면 언제 먹어보냐.
예?
모르겠어. 그치.
오, 너 털털이야.
야, 대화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문쿠자 화이팅!
아, 잠을 푹 자고 일어났는데요. 흐릿하게 후지산도 보이고 날씨가 좀 맑아져서 다행입니다.
보이는 거 아니야? 비는, 비도 오는.
사람이 엄청 많으면 또 안 좋아. 한잔 하시죠. 아, 몬자야키랑 오코노미야키랑 야키소바.
이게 뭔지 알겠?
아,
음, 냄새.
아려고 맛있게 드세요. 그냥 계란만. 한잔 하시죠.
아, 명주 신났네. 아.
술 들어가면 신나지.
이건 뭐지?
떡.
와, 떡이 이렇게 생겼어.
건강식이었네.
술이 건강식이 아니잖아, 근데요.
야, 이 정도 양배추면 되게 건강한 거야.
그치, 그치.
우리가 여러 명인데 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창 할머니 좀 알려달라고.
이 화다시를 쓰고 밑에서 숟가락처럼 바꿔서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토를 먹겠습니다.
냄새가 기가 막히네.
이거 이게 지금 상태로 먹는 거라고?
근데 이렇게 눌러 먹어도 맛있댔어.
아, 이 상태로 따먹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지금 먹는 거야?
난 몰라.
어, 떠먹는 거야.
아,
근데 이제 이렇게 모서리 눌린 게 맛있대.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라고?
어, 어.
이걸 이 상태로 먹는 거야?
어, 얘 냄새는
왜? 왜 저런 표정이 돼?
줘봐.
먹었어. 아니, 안 이상한데 왜 그러지?
아니야, 내 토를 먹은 것 같아.
제대로 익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이 차전은 오코노미야키.
콜시카츠는 뭐지?
튀김꼬치?
아, 신주쿠 근처에 있어.
Please wait five minutes.
오케이.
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감사합니다. 이야.
엄청 고소한 냄새 난다. 이런 야키소바 처음 먹어보는데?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
뭐야, 뭐야.
야,
す. 한 잔 형님. 한 잔에 구천 원이야.
건강한 맛이야.
그지?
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안 짜다.
지금까지 일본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안 짜.
맛있.
쓰리 나마비로.
하나 빼기. 좀 복잡하게 가위바위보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잠자리 배 하나 빼기.
어.
자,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뿅.
추임새가 어떻게 돼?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아니야?
공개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몰라?
그냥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뭐 이런 거 아니에요?
한국에서
아, 그러니까 추임새, 추임새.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뿅.
아, 추임새가 있어? 나 처음 알았네.
하나 둘 시.
이씨, 마음 먹고 이거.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뿅. 하나 빼기.
짰지? 이게 말이 돼?
야, 나는 병신처럼 이렇게 냈어, 지금.
그리고 아, 좆됐다 했는데.
야, 그럼 얘 이렇게 하면 얘 바닥에 자는 거잖아.
야, 아니지.
어, 나 바닥 잘게.
얘네 꼴등이고.
꼴등, 꼴등.
일단 오샤.
아, 일 등부터 선택하는 거야?
하나, 둘, 시작. 감자에 싹이 나서 익히 나서 감자, 감자, 뿅! 하나 빼기.
<laughs> 이 형도 주먹 두 개 들어.
아니, 시가 보다가 시가.
주먹. 아시죠?
준비 시작.
누구 먼저요? 제가 먼저요. 신, 쿠, 주, 신, 쿠, 주, 신, 쿠, 주, 신, 주.
주, 신, 쿠, 주, 신, 쿠, 주, 신, 쿠, 주.
아! 야, 내가 질 것 같아, 소리.
찐찐찐 찐막. 육상냉면.